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피부과의 두 대가 된 고주파 리프팅 장비 세르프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여배우들이 1년에 한 번씩 받는다는 리프팅. 우리가 리프팅에 대해 얘기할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름, 바로 써마지죠. 써마지는 전 세계적으로 20년 넘게 사랑받은 고주파 리프팅의 교과서 같은 장비입니다. 그만큼 효과와 안전성, 데이터가 충분히 검증된 시술이죠. 그런데 그 써마지를 뛰어넘으려고 사이노슈어와 루트로닉이 이를 갈고 만든 장비가 바로 세르프입니다. 리프팅 시술에서 가장 큰 고민, 바로 통증입니다. 특히 써마지를 받아보신 분들은 효과는 좋은데 너무 아프다는 얘기를 많이 하시죠. 실제로 통증에 예민하신 분들은 종종 수면 마취에 대해 여쭤보시기도 합니다. 하지만 세르프는 이런 통증 문제를 획기적으로 줄였습니다. 그 핵심은 바로 기술력에 있는데요. Wave Fit 펄스 기술로 피부 저항에 따라 펄스를 나누고 세 단계로 나눈 쿨링 시스템으로 좀 더 편안한 시술 과정을 만들어줍니다. 열 에너지가 피부에 전달될 때마다 즉각적으로 냉각이 작동하기 때문에 뜨겁다 싶으면 바로 시원해지고 아픈가 싶으면 안 아픈 그런 묘한 안정감을 느끼게 됩니다. 실제로 시술 중에 주무시는 분들도 있을 정도로 상대적으로 통증이 아주 적습니다. 특히 피부과를 꺼려하고 통증에 겁이 많은 남자분들도 이 정도면 할 수 있겠다라고 하십니다. 써마지의 통증 때문에 예뻐지기를 망설였던 분이라면 세르프로 충분히 만족하실 겁니다. 통증을 줄이면 효과도 떨어지는 거 아닌가요? 이 질문은 너무 당연하죠. 하지만 세르프는 그 부분을 아주 세밀하게 설계했습니다. 우선 일반적으로 얼굴에 사용하는 팁은 써마지의 약 1.5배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같은 샷수 대비 피부에 전달되는 에너지가 훨씬 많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써마지는 5개의 고정된 서브 펄스로 일정한 구조를 가지고 있지만 세르프는 3개에서 12개의 서브 펄스로 구성된 가변 펄스 구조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에너지가 많이 전달되더라도 아주 안정적인 시술이 가능합니다. 써마지는 단일 주파수인 6.78MHz만 사용해서 진피층의 리모델링에만 집중합니다. 반면 세르프는 여기에 2MHz 주파수를 추가해서 피하지방층, 스마스층까지 피부층을 더 세밀하게 타겟팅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게다가 세르프는 shallow, middle, deep 세 가지 깊이 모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은 부위별로 피부의 두께나 탄력 상태에 맞춰서 정밀하게 커스터마이징된 시술이 가능하다는 뜻이죠. 결과적으로 탄력은 물론이고 팔자주름, 심술포, 턱선의 윤곽까지 모두를 동시에 개선할 수 있는 리프팅 장비입니다. 아까 팁에 대해 잠시 말씀드렸는데요. 또 한 가지 기술적인 차별점은 엣지 이펙트 보정입니다. 단극성 고주파의 특성상 팁 가장자리로 에너지가 몰리는 현상이 생기는데요. 이 때문에 고주파는 늘 화상 위험을 동반하기 마련이었습니다. 세르프는 팁 위에 특수 필름층을 적용해서 이 부분을 보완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에너지가 팁 전체 면적에 고르게 전달되고 시술 부작용 위험은 낮아지며 효과는 더 균일해집니다.
세르프는 2024년 5월에 정식 출시된 신형 장비이지만 이미 여러 동물 실험과 조직 소견을 통해 안정성은 충분히 검증되었습니다. 조직 단면을 보면 콜라겐 재배열과 섬유성 결합조직 리모델링이 써마지와 유사한 수준으로 관찰됩니다. 다만 써마지에 비해 역사가 짧기 때문에 장기 추적 데이터는 아직 연구 중입니다. 그래서 지속 효과에 대한 임상 데이터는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하지만 이 기술력과 현재까지의 결과만 보더라도 열 전달력과 안정성 면에서는 매우 우수합니다. 정리하자면 세계 3대 레이저 회사인 사이노슈어와 루트로닉의 개발, 2개의 주파수, 3단계 깊이 조절로 진피, 피하지방, 근막층까지 리모델링, 3가지 ICD cooling 시스템으로 통증 최소화, 50% 더 큰 팁 면적, 균일한 에너지 분포로 부작용까지 감소, 통증은 줄이고 탄력과 윤곽은 동시에 강화시키는, 결국 세르프는 써마지의 장점을 계승하면서도 통증, 시간, 효율을 모두 개선한 차세대 고주파 리프팅 장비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세르프의 기술적 특징과 써마지와의 차이점을 중심으로 설명드렸습니다. 리프팅 시술을 고민하고 계신다면 써마지와 세르프 각각의 장단점을 잘 비교해보시고 본인 피부와 예산, 통증 민감도에 맞는 장비를 선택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세르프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대구 서울바른피부과 서지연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